안녕하세요. 제가 무사히 외대 1차를 합격을 하고 2차 시험을 준비했던 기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1차 시험 후에 2차 시험 때까지는 약 2주 정도의 시간이 있었어요. 그때는 막판 스퍼트를 해야 하는 기간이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멘탈 관리가 정말 중요했던 기간이었습니다. 저는 스퍼트 측면에서는 그냥 그럭저럭 했던 것 같은데 멘탈 관리는 완전 폭망했어요. 그때는 도대체 뭐가 그렇게 힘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정신적으로 너무 지쳐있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운 적도 많이 있었습니다. 부끄러운 얘기지만 일단 저희 첫 번째 가장 큰 문제는 멘탈이 약해져 있었던 거였고요. 두 번째는 이제 기술적인 측면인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통역 memory span이 되게 짧았던 것이 문제였어요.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알고 계시겠지만 통역 시험 때는 note taking을 할 수가 없어요. 온전히 메모리에 의존을 해서 통역을 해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제 준비 기간이 3개월로 짧았다고 했잖아요. 그 기간에 저는 연습량이 턱없이 부족했던 거예요. 3개월 동안 할 게 얼마나 많겠어요. 통역이 뭔지도 모르고 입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전혀 모르는 영인 상태로 제가 시작을 했다가 3개월 동안 이제 차츰차츰 준비를 하는데 그게 얼마나 할 게 많았겠어요. 챙겨야 할 것들이. 만약에 저한테 좀 더 시간이 있었다면 차근차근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마음적 여유를 가지고 준비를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저는 그 당시에 그게 안 됐던 거죠. 그래서 뭔가 되게 체계적으로 공부를 한 게 아니라 이것도 했다가 저것도 했다가 이것도 해야 될 것 같고 저것도 해야 될 것 같고 누가 또 이거 얘기하면 이거 하고 막 그런 식으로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memory span을 늘리는 방법도 사람들이 여러 가지 얘기를 해주긴 했지만 그거를 다 시도해 볼 수도 없고 사실은, 그리고 시도를 해도 잘 되지도 않더라고요. memory span 늘리는 방법 중에 제가 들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였어요. 머릿속에 방을 하나씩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스터디 파트너가 말을 해줄 때마다 그 내용을 방 각각에 하나씩 하나씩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문을 잠근대요. 또 문을 닫고 문을 잠그고 그거를 통역을 할 때 하나씩 다시 문을 열어서 그거를 꺼낸다는 거예요. 내용을. 아마 통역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 방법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이건 뭐 개소리야? 저 역시도 한두 번 시도를 해보려곤 했는데 잘 안 됐어요. 그래서 그냥 그거는 포기를 했죠. 그래서 그나마 저는 시도했던 방법이, 방법이라고 할 것까지도 없어요. 그냥 제가 최대한 하려고 했던 거는 내용을 최대한 이해하려고 했어요. 우리가 친구한테 얘기를 들으면 그 얘기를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더라도 제3자한테 다시 전할 수가 있잖아요. 전달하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을 느끼진 않잖아요. 그런 식으로 스터디를 할 때도 스토리텔링식으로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근데 말이 쉽죠. 통역하는 텍스트들은 대부분 딱딱한 내용들이 많잖아요. 소프트한, 좀 말랑말랑한 그런 내용들은 저도 비교적 쉽게 통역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내용이 조금만 어려워지면 이게 머릿속에서 막 엉켜버리고 아예 머리가 새하얘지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2주 동안 스터디는 많이 하긴 했는데 결국 memory span 문제는 그렇게 극복은 하지 못한 채 2차 시험을 맞게 되었습니다. 2차 시험 때도 마찬가지로 컨디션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이런 시험 때 컨디션 매우 중요하잖아요. 외대에 도착하면 국제관의 애경홀이라는 곳에서 대기를 해요. 거기에 한영과뿐만이 아니라 다른 과들도 다 같이 대기를 했었는데요. 제 생각으로는 아마 원서를 접수한 순서대로 통역시험 역시 본 것 같았는데 저는 원서 접수를 되게 빨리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순서가 비교적 앞이었어요. 그래서 많이 기다리지 않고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순서가 뒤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걸 대비해서 좀 간단한 마실거리나 간식거리 등 같은 거는 좀 준비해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층으로 내려가서 강의실, 즉 면접실이죠. 그때는 거기 앞에 의자를 준비해놔요. 그럼 거기에 앉아서 대기를 하는데 그 순간이 정말 제일 떨렸어요. 차 시험 때 옷을 어떻게 입어야 하는지 고민하는 사람들을 많이 봤거든요. 물어보는 사람들도 있었고 실제로 아나운서 시험을 보러 오는 사람들처럼 머리나 메이크업 다 세팅을 하고 풀 세팅하고 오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근데 또 반면에 아예 추리닝처럼 되게 편안한 옷을 입고 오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 극단적이지만 않으면 그냥 깔끔하게 입고 오면 될 것 같아요. 내 통역 실력을 보여주러 오는 자리지 옷을 보여주러 오는 자리는 아니니까 그건 너무 신경 쓰지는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시험 보는 해에 하나 해프닝이 있었는데 바로 1차 시험 탈락자 중에 한 명이 국제관 앞에서 소리를 지르면서 막 난리를 쳤다는 그런 얘기를 들은 거예요. 저는 직접 보지는 못했는데 소리 지르면서 나 좀 들어보내달라고 하면서 한참 동안 소란을 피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통역시험을 봤던 방에는 곽중철 교수님, 임향옥 교수님, 그리고 지금은 외대에 현재 계시지 않는 원어민 교수님이 같이 계셨어요. 면접관으로 계셨어요. 전 부끄러운 얘기지만 곽중철 교수님, 임향옥 교수님 다 정말 통역계의 레전드라고 불리시는 분들인데 저는 그분들을 몰랐어요. 얼굴도 몰랐고 이름도 심지어 몰랐어요. 근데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만약 알았다면 더 떨렸을 것 같거든요. 곽 교수님은 무려 외대 통대 1기시고 제가 통대 시절에 수업을 2번이나 들었을 만큼 제가 되게 존경하는 분이었습니다. 그분 앞에서 제가 시험을 보게 된 거죠. 제 차례가 되어서 들어갔더니 맨 처음에 원어민 교수님께서 아이스 브레이킹 질문들을 몇 가지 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 많이 하셨어요. 근데 제가 다 내용은 기억이 나지 않는데 마지막 질문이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최근에 읽은 미국 기사, 중에 하나를, 기억나는 거 하나를 한번 얘기해 봐라 라는 거였어요. 근데 제가 정말 다행이었던 거는 그 전날에 스터디 파트너와 스터디를 하면서 그 스터디 파트너가 한 얘기를 해준 거예요. 기사 얘기를. 그 당시에 뉴욕시티 mayor 빌 드블라지오라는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에 대한 뭐 내용이었어요. 구체적으로 기억은 나지 않는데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그냥 했죠. 그 기사에 대해서. 그랬더니 무사히 넘어갈 수 있었어요. 뭐 아이스 브레이킹이 그 면접에서 합격 당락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그렇게 미치진 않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래도 만약에 아이스 브레이킹에서 말린다면 다음 통역에서도 말릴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스 브레이킹도 이제 무사히 잘 넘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처음은 영한 시험이었는데 원어민 교수님이 텍스트를 읽어주시면 제가 그걸 듣고 통역을 하는 거였어요. 내용은 dementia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역시나 제 고질적인 문제인 memory span을 극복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뒤에를 살짝 놓쳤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도 교수님께서 워낙 또박또박 읽어주셔서 그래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통역을 하고 나면 다른 두 분 교수님께서 follow questions를 이제 해주시고요. 그럼 제가 거기에 대해서 또 대답을 하는 식으로 통역이 진행됐습니다. 한영 통역은 교수님께서 읽어주시는 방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책상 위에 뒤집힌 두 개의 종이 중에 한 장을 제가 골라서 읽고 다시 덮어놓고 제가 통역을 하는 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하나를 골라서 읽었는데 읽었어요. 최대한 머릿속에 막 집어넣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읽었어요. 근데 제가 좀 오래 붙잡고 있었나 봐요. 근데 교수님께서 통역을 시작하라고 하시더라고요. 한영 텍스트 내용은 내용이 잘 기억은 나지 않는데 엄청 테크니컬한 내용이거나 아니면 어려운 단어가 나오는 그런 텍스트는 아니었어요. 오히려 스터디를 할 때보다 난이도가 좀 더 낮은 그런 텍스트였어요. 일반적인 내용이었던 거죠. 그래서 오히려 스터디를 할 때보다 내가 퍼포먼스는 더 나쁘지 않았다라는 생각에 위로가 되더라고요. 그런 실제 면접 통역 시험 때는 떨려서 실력 발휘를 못하는 경우가 부지기수인데 내가 만약에 이 면접에서 떨어진다면 이거는 내 실력이 문제다. 나는 할 만큼 했다. 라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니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어쨌든 떨어져도 미련은 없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홀가분하게 국제관을 나왔습니다. 간혹 스터디를 하다가 보면은 스터디 파트너가 너무 어려운 주제나 내용을 가지고 스터디를 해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빈도가 너무 자주 반복이 된다면 한번 조심스럽게 난이도를 좀 낮춰줄 수 있냐라고 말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 경우로 생각해보니까 스터디를 할 때 너무 어려운 내용이 나와서 내가 퍼포먼스가 너무 안 좋으면 그때는 자신감이 쭉쭉 떨어지고 이렇게밖에 못하나라는 생각에 되게 주눅이 들거든요. 물론 어려운 것도 공부를 할 필요는 있지만 시험이 얼마 안 남은 상태에서는 자신감을 회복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좀 더 너무 어렵지 않은, 내가 잘할 수 있겠다, 이 정도면 잘할 수 있겠다 라는 정도의 내용을 가지고 통역을 하는 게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얼마 후에 최종 합격자 발표 소식을 들었고 그날은 제가 대학 졸업하고 취업했을 때보다도 더 기쁜 날이었어요. 다음 영상부터는 제 통대 시절 얘기가 시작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